자, 안녕하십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검사항, 자, 경영자의 조건. 자, 점검을 한번 어떻게 본다면은 점검사항이고 어떻게 본다면 이제 조건이 되겠죠, 그죠? 자, 자기 자신의 제일 먼저 건강이 우선이라는 거. 자, 건강을 다시 한번 더 점검을 해야 되겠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외식업을 하려는 신념과 이념에 대해서 재정립을 해야 되겠다는 거. 자, 내가 적극적으로, 그 다음에 내가 또 활기차게 또 밖에 나가서 내가 판촉도 하고 이렇게 뭐 방문 영업도 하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의지가 있는지 좀 제3자의 시각으로 냉철하게 분석을 해야 되겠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걸 그냥 의지만 가지고 아 되겠지 이런 의미만 가지고 하면 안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족의 동의가 중요하다. 자, 이거는 왜 그러냐? 원활한 내조도 필요하고 장시간 근무로 인해서 내가 다른 급한 일이 생긴다면 나의 대타로 나의 가족이 대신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해야만이 점포 운영이 원활해진다는 거. 자, 보통 어떤 가게 가보면 항상 손님들 오면 주인 있습니까? 이렇게 친구들이 왔는데, 자, 그랬을 때 적어도 가족들은 그 지인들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아, 예, 아버님은 잠시 급한 볼일이 있어서 재료 구매하러 어디 어디 가셨습니다. 뭐 수산시장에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 우시장에 갔습니다. 소시장에 갔습니다. 자, 그랬을 때, 아, 이 사람이 또 일을 하러 갔는데 아들이 언제 또, 예, 제가 아내입니다. 아니면 남편입니다. 아니면 아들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믿음이 가잖아요. 그죠? 아, 아버님께 뭐라 전해드릴까요? 이렇게 해버리면 사장님 계세요? 이렇게 했는데, 아, 사장님 지금 안 계신데요. 누구세요? 이랬는데 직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대처를 못 하잖아요. 자, 이런 경우 이제 가족이 대신할 수 있는지 가족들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거. 자, 그 다음에 근본적인 이제 조리에 대한 기술이나 아니면 운영 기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래야만이 문제점이 생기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고 또 맛에 대한 유지가 이루어지고요. 주방장이 바뀌더라도 그걸 재창조해서 계속적으로 이어져 갈 수가 있지.
한 번씩 보면 이제 중식집인데 주인은 할 줄 몰라. 누구만 데리고 주방장만 데리고 했을 때 주방장하고 뒤틀린다든지 주방장이 무슨 일이 생긴다든지 이럴 경우에 주방장이 떠나버리면 그 맛과 또 그 고객들이 아, 주방장 바뀌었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안 찾아온다는 거예요. 또 아니면 다른 음식들 뭐 기타 등등 설렁탕이든 뭐 각종 음식이든 이러한 것들에 대한 노하우는 주인이 반드시 알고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고요. 자, 경영자의 조건. 자, 외식업 경영자는 어떻게 본다면 여러분들이 뭐 직장에 들어가더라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직장 생활 후에 또 거의 다 반드시 창업을 할 거예요. 그럴 경우에 꼭 필요한 자세, 직장에 들어가더라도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 자, 끊임없이 노력을 하려면 뭘 해야 된다? 과거의 고정관념을 버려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내가 과거에 뭘 했니? 또 과거에는 어땠니? 이런 음식점들에 대한 편견이나 음식에 대한 고집 이런 것들도 내가 제1이다, 내가 제1 잘한다 이 지역에서 이러한 부분들도 계속 계속 변하는 거예요. 왜? 시대에 따라 변하고 또 기계 장비나 아니면 맛에 대한 퀄리티, 사람들의 입맛, 호감도 이런 것들이 변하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변화를 읽을 수 있고 거기에 맞추어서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들을 자꾸자꾸 키워야 된다는 거. 지금 여러분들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트렌드에 따라서 계속 연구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요즘 같은 경우는 진짜 어떻게 되나요? 고정관념 파괴만이 이제 진짜 필수 조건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IT와 또 뭐 각종 뭐 WTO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이제 변화되고 또 IT도 개발이 되고 있으니까 거기에 접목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위기관리 능력. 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시대 환경이 너무나 빨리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몇 년, 5년 지나면 반토막 50%밖에 사용할 수가 없고 50%는 또다시 배워야만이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자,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고 음식의 라이프 스타일도 굉장히 빠른 사이클을 그리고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이러한 변화 자체가 뭐다? 위기다 생각하시고, 이러한 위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관리 능력, 또 그 다음에 변화 능력, 또 그 다음에 결단력, 그 다음에 인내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뭐 자기 관리와 점포 관리를 동시에 밸런스를 맞춰서 해야 된다는 거. 자기 자신도 관리를 하고 점포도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 자, 이런 부분들 항상 염두에 둬야 되겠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정보 수집 능력이나 또 그 다음에 고정관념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되겠다. 뭐 나는 잘하고 있다. 또 아니면 정보가 이렇게 세상이 계속 계속 변하는데 과거의 지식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지금 현재에 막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자, 그러면 문제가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지금의 나를 버리고 항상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 자, 이런 것들 지금 기성세대들 또 정치인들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문제가 많죠. 자기네들은 뭐 잘났다고 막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왜? 잘못 흘러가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내년 되면 대선인데, 그래서 사람들을 보는 안목을 잘 길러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참 양심 있는 사람, 올바른 사람 이런 걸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국민들이 선택은 한다고 했는데 계속해서 엇박자가 나고 있죠. 그죠? 자, 진짜 참 인재가 없어서 그런 건지, 인재 아닌 사람이 인재인 척 해서 그랬는지 좀 정보에 대한 진실성도 참 문제가 많지요. 우리나라보다 더한 것이 이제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 이제 뭐 언론 지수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얼마나 공정하고 얼마나 투명하게 깨끗하게 되어야 되느냐. 과거보다는 많이 깨끗해졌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직 이제 냉정한 심판과 올바른 선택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뭐 더 얘기하자면 우리나라의 복지나 기타 등등 훨씬 더 부강한 나라, 더욱더 강력한 나라, 더욱더 공평한 나라가 될 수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서 기성세대들이 뭐 잘못한 점도 있고 지금에 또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 또 여러분들한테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기성세대로서 잘못된 점을 여러분들이 변화하려고 하면 그걸 충분히 기성세대들은 이제 또 받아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앉아있는 정치권 사람들이 이제 자기네 이득, 자기의 앞날, 자기가 이제 뭐 지금 대통령도 마찬가지, 지가 퇴직하고 나면 자기가 물러나고 났을 때 돌아올 화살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언론 통제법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자기 자식은 지원을 해주고 자기 아들은 뭐 퇴직할 때 아시죠? 7년 일했는데 얼마 한 50억 뭐 다 마찬가지예요. 양쪽 다 진짜 양심 있는 정치가들을 제대로 좀 볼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좀 해봅니다. 갑자기 좀 답답해지네요. 그런 우리의 고정관념이나 이런 것들을 버리고 또 교육이나 벤치마킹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것들을 뭐 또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자, 물론 이제 뭐 잘못된 점들을 수정해 가는, 또 잘못된 과정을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너무 큰 잘못을 잘못이라고 <laughs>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사회가 문제라는 것. 자, 약간 뭐 옆으로 새 나갔는데, 여러분들이 살아갈 나라고 여러분들이 살아갈 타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바른 선택을 잘해야 되겠다는 거. 여러분들은 그래도 대학생이면서 이제는 또 사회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그 정치권, 정치 제도권 안에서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정치에도 어느 정도의 관심은 가져야 된다는 거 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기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나의 이익이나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른 길인지 아닌지 이런 부분을 좀 잘 선택을 해야 되겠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가 운영하고 있는 당이라는 것이 바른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당의 이익이나 이런 쪽으로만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앞날, 자기가 자기를 밀어준 사람 뒷배 봐주기 이런 식으로 자기 팔 안쪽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문제가 된다는 것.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안 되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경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리더가 되었을 때 공평하게 직원들을 대우해주고 공평하게 상이 있다면 당근을 제공하고 불합리한 행동에 대해서는 이제 벌을 주고, 자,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져야 일심으로 제대로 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지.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된다는 거. 오너의 마음에 따라서 내 마음에 안 든다 해서 내친다든지, 자, 그런 것들 굉장히 많지요, 그죠? 또 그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왕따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은 이제 안 되겠다는 거. 자, 그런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자, 그런 것들이 많다는 거. 가족 경영을 하다가 자, 장사가 잘 되어서 확대를 시킨 거예요. 이제 프랜차이즈를 내어서 확대, 확대, 확대했는데 이러한 마인드가 없으니까 뭐가 되더라? 규모는 좀 커졌어요. 그런데 사상 누각이 되어서 5년, 10년 정도밖에 못 가고 전부 다 어떻게 되더라? 쓰러지더라. 아시겠죠? 그래서 경영자 자신의 마인드가 바로 서야 되고, 그 다음에 경영을 하시면서 남자, 여자, 그 다음에 먼저 입사한 사람, 뭐 늦게 입사한 사람이든지 공정하게, 공정한 룰을 가지고 뭘 해야 되겠다? 대우를 해줘야 되겠다. 열심히 일한 사람한테는 잘 대해주고 평가를 공정하게 해야 되겠다는 거. 뭐 못한 사람을 잘했다 막 똑같이 대우해주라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자, 사람들을 몇 가지, 다섯 가지로 평가할 때, 자, good. 자, 그 다음에 need improvement. 자, good은 시킨 것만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시켜야만 하는 사람. 자, 시켜야만 하는 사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지나면 뭐 진도가 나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시킨 것도 안 한 사람은 같이 못 가는 거고, 자, 그렇게 또 얘기를 하고, 그 다음 자기가 뭘 할 건지 추천하는 사람들은 뭘 한다? 자, excellent. 자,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인센티브를 좀 주고, 또 그 다음에 outstanding, 아주 뛰어나게 알아서 척척척척 하고 나중에 보고하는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outstanding에 해당되는 인센티브를 제공해 주면 됩니다. 거기에서 평가를 해서. 그랬을 때 사람들이 공정하게만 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고객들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 욕쟁이 할머니 알죠? 욕 내 하는 할매. 자, 옛날에 그 치면 그 전라도에 300집이라고 있었습니다. 300집. 뭐냐면은 이제 해장국집이에요. 하루에 몇 그릇 판다고? 아, 300그릇만 딱 팔고 그만둔다는 그러한 해장국집이 있어요. 저는 물론 가봤습니다. 많이 갔습니다. 전주에 있는 이제 기전대학교 호텔 소믈리에 바리스타과 교수로 있을 때, 그랬을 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과거 얘기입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뭐 싫어할지도 모르겠지만 박정희 대통령, 이제 전날 그 전라도 전주를 시찰하고 이제 막걸리를 한 잔 먹고 이제 소고기 서비스하고 이제 그 집 거를 주문했어요. 근데 그 집이 배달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직접 가서 먹으러 갔습니다. 먹으러 갔는데 그 욕쟁이 할머니가, 야, 이놈 봐라, 이놈 니는 그 박정희 대통령 그래 닮았는데 니는 뭐하는 놈이냐 이러면서 막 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살아라고 술 마시고 뭐하고 돌아다니자면서, 그러면서 뭘 했냐면은 서비스로 계란을 깨서 이제 그 해장국밥집에 넣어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할머니는 죽을 때까지 그분이 진짜 박정희 대통령인 줄 모르고 죽었다는. 근데 뭐다? 일괄적이면 돼요. 일괄적으로 모든 고객들한테 욕하면 돼요. 근데 누가 고관 대접 왔다고 굽신거리고 칭찬하고, 자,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이해가 되세요? 자, 음식들이 항상 늦게 나오면, 전부 다 늦게 나오면 상관없는데, 내보다 늦게 나온 사람, 내보다 늦게 온 사람한테 음식을 먼저 제공해주면 열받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친절도 항상 친절하다가 계속 친절하면 끝까지 친절해야지. 문제는 뭐다? 친절했다가 불친절했다가 친절했다가 불친절했다가 이러면 사람들이 오히려 더 뭐한다? 혼돈을 일으키고 싫어합니다. 아시겠죠? 뭔 얘기하다 이래 옆으로 좀 흘러갔습니까? 아무튼 꾸준하게 자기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받아들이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 자, 그리고 오래 가려면 직원에 대해서 아낌없이 투자를 해주고, 자, 그러면 어떻게 내가 데리고 있는 직원들은 나의 가족이다 생각하고 직원에 대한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즉 신메뉴 교육이라든지 서비스 친절 교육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직원의 입장에서 아, 이런 애로사항이 있겠구나, 이러한 자, 뭐 애로사항에 대한 배려, 이런 것들을 해준다면은 아, 내가 어려울 때 그 직원들도 충분히 도와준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관리를 해야 되겠다는 거, 그런 경영자의 조건을 가져야 된다는 거. 자, 여러분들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제가 입사를 했을 때 저는 아주 밑에, 제일 밑에 직원으로 갔어도 평가를 했었습니다. 누구를, 아, 나는 사장이다 생각하고 내 위에 있는 사람들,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여섯, 윗단계가 6단계가 있었는데도 그 사람들에 대해서 뭘 평가를 했어요. 뭐 장점, 단점, 장점, 단점 어떻게 하면 될 거냐. 그 다음에 내 가게는 아니지만 이 가게를 운영하는 사장이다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매출을 올릴 것인지, 어떻게 하면 더욱더 잘 운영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했다는 거, 노하우에 대해서 기록을 해놓고요. 또 그 다음에 하나는 또 뭐냐면은 거기서 이제 이러한 직무에 대해서 가르쳐 주기 전에 내 시간을 투자해서 선배들이 일하는 것에 대해서 막 배웠다는 거. 자, 이런 거를 하고 있으면 선배가 다른 업무를 하고 있으면 선배님 오다를 하고 있다, 물건 주문을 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도와주면서 막 가르쳐 주기 전에 적극적으로 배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가르쳐 주기 전에, 요즘 막 억지로 억지로 가르쳐 주기 전에 자기가 배워야만이 자기 것으로 빨리빨리 습득을 하고 자기가 관리하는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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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해야 될 일이라면은 여러분들이 더욱더 빨리빨리 배우면서 자기 것으로 만들고 거기에다가 알파 추가해서 더욱더 개선할 수 있는 점들을 낼 때 더욱더 미래가 밝다는 거 아시겠죠? 자, 추후에는 어떤 식으로 흘러간다? 나의 가게를 가지려고 여러분들이 뭐 처음부터 가게 차리는 학생들도 있겠습니다만은 나이 드신 분이나 아니면 이제 부모님 것을 물려받아서 하는 친구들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한다? 자기가 도전적으로 받아들이라는 것. 시켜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찾아서 할 수 있고 자기가 남아서 자기의 시간을 투자해서 어떤 일을 하는지 비법도 알고 또 자기만의 노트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자, 그렇게 열정적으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시간들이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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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경영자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가 관리에 대한 능력들. 자, 원가 관리. 자, 원가 관리 같은 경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을 찾으면서 뭐 반찬이 우리가 뭐 5가지가 계속 나간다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개발할 것이냐. 자, 같은 단가라도, 자, 우리가 계속해서 나가던 고기라도 어떻게 계절 메뉴에 따라서 고기 종류, 생선 종류가 틀려진다든지, 아니면 조류 독감이라 지금 보세요. 달걀 조류 독감이 왔는데 정부에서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계란값이 3배에서 5배까지 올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거의 모든 가격들이 또 올라가겠죠. 한번 올라간 것들은 내려오질 않아요. 자, 이런 부분에서 그러면 계란 들어가는 것들은 또 어떻게 되나요? 많이 비용이 또 증가되겠지요. 또 그 다음에 같은 단백질이라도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뭐 생선 이런 종류로 또 나눌 수가 있잖아요. 이런 반찬 같은 경우 또 시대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좀 변화를 주고 앞으로는 더 변화되는 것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고기인데 어떤 고기? 이제 실험실에서 키운 고기 형태, 아니면 식물로 만든 단백질 고기, 또 그 다음에 회의 식감이 나는 유전자는 아니고 이제 DNA 합성해서 이제 그거 양성하는 거, 자, 그러한 형태 회맛, 그 다음에 이제 뭐 소고기 맛, 그 다음에 식물성으로 만든 육고기, 이런 형태로 각종 뭐 햄버거 가게, 세계적인 버거킹이라든지 맥도날드나 이런 데서는 계속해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연구를 하고 있죠, 그죠? 이런 이제 뭐라 얘기해야 될까, 변화하는 시대에 변화하는 그러한 것들을 이제 읽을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 자, 그 외에 요즘 같은 경우는 뭐 홍보 자체도 뭐 블로그 마케팅 많이 하지만 그런 것보다 요즘은 유튜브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직접 촬영하고 올리고 이런 형태. 자, 유튜브에서 좀 더 뭐 틱톡 같은 경우는 뭐 중국에서 개발된 거라서 이제 뭐 가입하면 이제 많은 문제가 있다 해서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쇼트라는 걸 또 새로 개발해서 똑같은 15초짜리 1분짜리 만들어서 막 광고하죠, 그죠? 자, 그런 형태로 어떻게 한다? 자꾸 자꾸 변화를 줘야 된다는 거, 그 변화를 따라가야 된다는 거. 참, 자, 그런 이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하다는 거, 그러한 얘기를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뭐 프랜차이즈 창업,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것보다는 이제 그런 것만의 시간이 되면 이제 특강 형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제 아이템 선정에 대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그 전에 이제 오늘의 주제, 여러분들의 이제 정신 무장을 딱 하고 자기만의 시크릿 노트를 만들어서 각종 뭐 정보, 인포메이션, 마케팅, 레시피, 그 다음에 이제 뭐 운영 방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기록하고 보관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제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건강 주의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